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표의 아이알 분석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제가 또 오늘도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HMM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드릴 텐데, HMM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 들어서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한 두 번 정도가 강하게 시세를 분출해 줬는데, 요 이벤트들이 뭐가 있을지, 엊그저께 금요일에도 이벤트가 하나 있었고요. 앞전에 이 급등이 나왔을 때 프리장에서부터 이벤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들어 만들어진 이벤트가 약간 연계성이 있다 보니까 이거에 따라서 HMM에 대한 모멘텀이 커다랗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에 따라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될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앞서 일단은 이게 왜 올랐는지 이걸 아셔야 되니까 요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딱 두 가지 이벤트로 보시면 됩니다. 포스코 그룹에서 HMM에 대한 인수를 검토한다. 요 소식이 가장 최근에 움직였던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전에 프리장에서 움직였었던 게 이조 원 자사주 매입 속도에 대한 효과가 만들어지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시너지 효과가 둘 다 만들어지면서 여기는 이벤트가 지속성 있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요. 먼저 앞전에 기대감을 키웠던 게 바로 이조 원에 대한 자사주 매입 속도, 이 효과가 만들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회사가 자기의 돈을 통해서 주식을 추가적으로 매입을 하는 겁니다. 주식을 추가적으로 매입을 하는 건데, 이걸 하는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주식 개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회사에서 주주 환원 차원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잉여자금을 통해 주식을 매수를 하고 그 주식을 소각을 시키면서 유동되는 주식수를 줄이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재무제표상으로는 자본금도 줄어들고 유통 주식수도 줄어드니까 재무제표상으로 이피에스랑 알오이가 긍정적인 수치로 변화가 되는 기대감이 형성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유통되는 주식수가 줄어든다는 것 자체가 주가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기본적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호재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회사에서 공개 매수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장중에 회사 돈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일단 돈이 들어오면 주가가 상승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그 기대감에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MM이 공시가 나온 게 약 팔천백팔십만 주 이 정도에 대한 주식을 최대 이조 천사백삼십이억 정도를 쓰면서 추가적으로 공개적으로 매수를 하겠다. 근데 요 금액은 회사에서 맥시멈으로 쓸 공개 매수 가격이 이만 육천이백 원이다. 근데 여기에 예정되는 주식 개수를 곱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약 이조 천사백삼십이억 정도를 쓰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그래서 요거보다 금액이 낮을 수도 있고요. 이거보다도 금액을 더 쓰기에는 사실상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이만 육천이백 원 밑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이거보다 돈은 좀 덜 써서 약 한 이조 정도를 썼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구월 십이일까지 팔천백팔십만 주를 모두 다 매수한다라는 계획을 밝혔기 때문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구간 동안 이제 뭐 다 했는지는 봐야겠지만 자사주 매입은 거의 끝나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매수를 막 급하게 끌어올리는 느낌으로다가 주가를 부양하면서 공개 매수를 하는 건 딱히 아닙니다. 주가가 보통 이제 하락을 할 때 뭐 본인들에 대한 알고리즘이 있겠죠. 그런 구간의 장중에 열심히 야금야금 최대한 주가에 영향이 가지 않게끔 공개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건데, 급등 한번 나오고 나서 세론이 이어지는 구간에 자사주 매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음모론적인 거긴 한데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그 타이밍에 모종의 거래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물량을 빼야 되는데 그 물량을 던져줄 테니까 굳이 올려서 공개 매수하지 말고 이게 내려갈 때 내 물량을 너네들이 회사 돈으로 받아줘라, 요런 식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거는 사실 뭐 아무도 모르죠. 이번에 그런 모종의 계약이 있어서 주가를 이렇게 누르면서 자사주 매입을 싸게 했을지. 근데 뭐 그런 경우도 있다. 요거는 그냥 하나의 사례 정도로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HMM이 자사주를 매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효과가 결과적으로는 발행 주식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팔천백팔십만 주를 취득을 해서 이거를 소각을 한다라고 하니까 발행 주식수가 십억만 주에서 팔천만 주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민영화를 하고 싶어하는 HMM이 발행 주식수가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십억만 주에서 팔천만 주가 줄어들게 되니까 유통되는 주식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은 민영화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지분의 최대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만 누군가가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경영권은 완전하게 매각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내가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를 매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십억만 주가 있는 것보다 구억만 주가 있는 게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 당연히 사야 되는 주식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거를 돈으로 환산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그래서 원래 기존에 십억 이천오백삼만 구천사백구십육 주 여기 있는 상황에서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에 대한 지분을 확보한다라고 하면은 약 십이조 삼천오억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팔천백팔십만 천오백이십육 주 이거를 소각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총 유통 주식이 여기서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구억 사천삼백이십삼만 칠천구백칠십 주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면은 이때는 사야 되는 주식수가 대략적으로 오억 천이백만 주 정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십이조가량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구억 사천삼백만 주로 줄어들게 되니까 필요한 주식수가 한 사억 칠천만 주 정도만 인수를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필요 금액이 십일조 삼천백팔십구억 요 정도로 줄어들게 되면서 일조 정도가 확실하게 할인되는 가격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인수 주체에서는 요렇게 소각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내가 써야 되는 돈이 최소 일조 정도에 대한 경제적 효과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인수하는 주체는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포스코 그룹이 그래서 이번에 이런 시너지 효과가 만들어지면서 포스코 그룹이 인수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래서 이 포스코 그룹이 인수에 대한 동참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커다란 시너지 효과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운임에 대한 안정화가 이어지면서 해운 운임 변동이 심한 시기에 포스코 그룹은 에이치엠엠에 대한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운임 리스크를 해지할 수가 있다라는 첫 번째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 현대글로비스, 씨제이 대한통운 이렇게 잘 알고 있는 글로벌 물류 기업들과 함께 경쟁력에 대한 모멘텀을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원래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철강, 에너지 이런 쪽에 대한 일부 물류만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에이치엠엠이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컨테이너와 벌크선에 대한 강점이 있다 보니까 상호 보완적으로 글로벌 물류 경쟁력을 추가적으로 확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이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조금 더 크게 이어질 수가 있다. 이 부분이 가장 커다란 장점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포스코 그룹이 가지고 있는 철강, 그리고 이번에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해운, 여기에 대한 value chain이 통합이 된다라고 하면은 해상 운송망 확보로 원가 경쟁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집니다. 왜냐면은 지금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에는 최대 철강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철광석과 석탄과 원자재에 대한 수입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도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포스코 터미널 이러한 기업을 통해서 물류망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종합 시너지가 효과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원자재를 들여오는데도 저렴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기존에 있었던 물류망을 크게 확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모멘텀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와 에이치엠엠이 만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에이치엠엠은 포스코 그룹이 인수를 했을 때에 대한 모멘텀은 얼만큼 기대를 할 수가 있을까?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기 앞서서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를 신청을 주시는 분들은 이 급등주 검색기 승률이 어마무시하게 좋게 잘 나오고 있고 이걸 통해서 저랑 같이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급등주 검색기를 이 영상을 보고 신청을 주시는 선착순 스무 명에게는 무료로 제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커다란 수익에 대한 기회를 많이 만들 수가 있겠지만 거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김 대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중에 어떠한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슈가 만들어졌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 텔레그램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늦기 전에 선착순 이십 명 안에 들어서 지금 바로 입장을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나 제가 여기 직접 말씀을 드리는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 이 연락처 있죠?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이 에이치엠엠이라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 또는 이거보다 한글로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해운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아, 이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라고 바로 판단이 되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벤트에 대한 내용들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특히나 에이치엠엠에 대한 모멘텀 타점을 제가 제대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지금 당장 영상 잠깐 멈추시고 바로 신청을 주셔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 에이치엠엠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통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 그동안 우리가 앞전에 해운주가 한번 메가사이클이 오는 듯 싶다가 갑자기 조선 쪽으로만 수급이 쌓이고 해운은 계속 쉬어갔습니다. 그래서 해운주 중에서도 사실은 대장주는 사실 에이치엠엠 말고는 우리가 볼 게 없는데, 에이치엠엠이 어느 순간부터 해운은 단순 테마적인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봉쇄라든지 이런 중동발 이슈가 있을 때만 잠깐 반짝하는 요런 주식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에이치엠엠에 대한 최대 주주가 누구죠? 한국산업은행의 지분을 삼십육 퍼센트 가지고 있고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삼십오 점 육칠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이 합치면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게 가지고 있죠. 근데 이 기업은 뭐죠? 공기업이에요. 국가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은 공기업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전도 그렇고 에이치엠엠도 그렇고 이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집중적으로 본다라기보다는 정책, 정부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수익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거기에 대한 정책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할 때 이 기업이 돈을 잘 버느냐 이거를 먼저 보는데, 에이치엠엠은 수익을 따라가기가 조금은 제한적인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모멘텀이 부각을 받는다 하더라도 뭔가 커다랗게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기는 사실상 어려운 게 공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시대에 대한 사이클이 어마무시하게 왔기 때문에 한전이 막 상승을 막 지속적으로 하는 게 어쩔 수 없잖아요. 에이아이 사이클이 어마무시하게 커지다 보니까 전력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늘어날 거고, 그런 이례적인 상황 아니면 어지간하면 공기업은 잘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게, 그런 공기업에 대한 트렌드를 탈피하면서 민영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포스코 그룹이 인수를 했을 때 에이치엠엠은 이제 수익성 기반으로 사업 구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여기에 대한 사업 효과나 사업 방향성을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를 하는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엠엠은 포스코 그룹이 인수를 하는 것 자체가 어마무시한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엠엠은 지금보다도 앞으로에 대한 포스코 그룹이 어떻게 인수에 대한 방향성이 나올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에이치엠엠은 주인이 바뀌냐 안 바뀌냐, 이 민영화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운명이 갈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포스코 그룹도 이제 하나둘씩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손익비가 나올 것이냐, 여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토가 끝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방향성이 나올 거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먼저 올라갈지 먼저 내려갈지 그 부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에이치엠엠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 이 정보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지금부터 앞으로 나오는 정보들, 이슈들, 이벤트들 그냥 혼자서 보고 아 그렇구나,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나서 해석을 하고 끝나면은 여러분들 백 퍼센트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엠엠에 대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HMM 또는 해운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지금부터 에이치엠엠에 나오는 에이치엠엠에 관련된 이슈와 포스코 그룹이 움직이고 있는 이슈, 그리고 심지어 제가 아이알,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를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진행 상황들, 이 부분 제가 백 퍼센트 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한글과 컴퓨터도 아이알 담당자랑 계속해서 통화를 하면서 이 한컴 라이프케어에 대한 매각, 노이즈, 리스크, 기대감 이런 거 다 체크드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많이 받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로도 수익을 한 팔십 퍼센트 받고요. 한컴 라이프케어로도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매각을 하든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이거를 가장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게 아이알 담당자랑 소통을 하거나 아니면은 직접적으로 회사를 방문해서 기업 탐방을 하거나 이런 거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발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할 수 없죠. 할 수가 없으시니까 제가 직접 여러분들 대신해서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도 하고 필요하면은 기업 탐방도 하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하면은 이제는 절대적으로 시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같이 모여서 여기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를 살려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혼자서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남들보다 한 템포 빠르게 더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지금 당장 문자를 보내주시고 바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어렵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추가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